고급 어휘입니다. 겨냥하다, 제재하다이고요. 오늘 배우는 내용도 가장 기본적인 내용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개별 질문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 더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궁금증은 개별 수업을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여러분들에 맞춰서 성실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공부할 겨냥하다는 사람, 회사, 단체, 국가, 목표, 특정 목표에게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향하다라는 의미로 사-, 생각하시면 되는데, 영수가 총을 사람에게 겨냥하고 있다. 총으로 사람을 쏘려고 해요. 그 사람 쪽으로 향해 있어요. 이런 의미고요. 그 사람이 동물을 겨냥하고 총을 쏠 준비를 하고 있다. 동물을 향하게, 동물을 맞추기 위해서 총을 쏠 준비를 그쪽 방향으로 하고 있어요입니다. 그래서 겨냥하다는 이런 의미로 생각하셔야 돼요. 먼저 생각하는 의미는 사람이나 동물에게 총을 겨냥할 때 이런 걸 겨냥하다라고 하는데 보통 부정적인 표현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영수는 토론에서 우리 회사를 겨냥해 끝없이 비난을 쏟고 있다. 그 신문사는 우리 지역을 겨냥해 비판적인 기사를 작성했다. 우리 정부는 한국 정부를 겨냥해 경고 메시지를 보냈다. 그 대통령의 연설은 사실상 우리 회사를 겨냥하고 있는 것 같다. 이때 겨냥하다라는 거는요, 그 사람을 향해서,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나쁜 의도로 비판하기 위해서, 비판적인 기사를 쓰기 위해서 그 목표의 대상을 정확하게 설정한 것을 의미하는데, 긍정적인 표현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목표로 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우리 회사의 신제품은 이십 대 남성을 겨냥하고 있다. 새로운 자동차는 중년 남성을 겨냥한 디자인에 초점을 뒀다. 겨울을 겨냥한 새 디자인을 공개했다. 일 위를 겨냥하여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표현도 사용할 수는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제재하다는요, 못하게 한다, 제한시키다, 뭐 금지를 시키다, 이런 것들을 의미해요.
또 제재를 가하다, 제재에 들어갔다, 제재를 하기로 했다, 제재가 필요하다 이런 표현들 많이 사용하니까 같이 기억하시고요. 그 회사는 오랫동안 세금을 납부하지 않았고 결국 정부의 제재를 받게 됐다. 제재를 받다. 정부가 뭐 그 회사의 운영을 못하게 한다. 또 그 회사에게 나쁜 벌을 준다. 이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돼요. 최 교수의 행동으로 많은 학생들이 불만을 제기했고 학교는 최 교수를 제재하기로 했다. 최 교수가 하고 있는 행동들을 못하게 하는 것, 이렇게 제재하다를 씁니다. 국제사회의 관계를 훼손하는 저런 행위는 제재가 필요합니다. 행위를 못하게 금기, 강제적으로 막아야 합니다. 그 국가의 무력 시위에 많은 나라들이 경제 제재를 가하기로 했다. 사실을 확인하지 않고 보도를 하여 개인의 명예를 훼손한 기자와 방송국에 법정 제재를 가하기로 했다. 자극적인 내용을 소재로 삼는 개인 방송에 대한 제재가 필요하다. 올림픽에서 국가의 명예를 훼손한 선수의 일탈 행위는 마땅히 제재를 가할 필요가 있다. 개인을 겨냥해 불법적인 보도를 일삼은 방송국에 방송정지라는 아주 강한 제재를 가하기로 결정했다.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제공하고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기사는 마땅히 제재가 필요하다. 교수님은 평소 수업 태도가 좋지 않은 영수를 겨냥해 수업 태도가 나쁜 학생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없다고 경고했다. 우리 정부는 불법적인 행위를 지속하는 사업장을 폐쇄하거나 그에 상응하는 제재를 가하기로 대변인을 통해 발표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